경복궁 근정전, 조선의 왕이 앉던 그 어좌에 한 사람이 앉아 사진을 찍은 게 드러났음. 왕만이 오를 수 있었던 자리였음. 사람들은 분노했고 역사학자들은 경악했음. 그건 그냥 의자가 아님. 조선 오백 년의 혼이 앉아있던 자리임. 그곳이 바로 경복궁의 심장이자 조선의 왕이 즉위하고 정사를 논하던 곳 근정전임. 조선의 모든 왕이 이곳에서 나라의 운명을 정했음. 천삼백구십오 년 태조 이성계가 궁궐을 세우고 정도전이 이름을 지었음. 근정의 뜻은 부지런하면 잘 다스려진다. 왕에게 내려진 첫 번째 명령이었음. 임진왜란 때 불타 사라졌지만 이백칠십 년 뒤 흥선대원군이 다시 세웠음. 조선의 혼은 꺼지지 않는다. 그 말처럼 근정전은 부활했음. 하지만 그 뒤 근정전은 일제의 박람회장이 되고 총독부의 행사장으로 쓰였음. 조선의 심장이 제국의 전시장으로 바뀐 거였음. 그래도 무너진 혼은 꺼지지 않았음. 근정전은 다시 우리 품으로 돌아왔고 지금은 유네스코가 인정한 조선 궁궐 유산의 중심임. 세계가 인정한 조선의 품격이자 자존심임. 그리고 지금도 대통령도 외국 정상도 그 어좌엔 절대 앉지 않음. 그 어좌 앞에서는 누구도 감히 고개를 들 수 없었음. 그건 조선의 왕만이 앉을 수 있었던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였음.